자, 이번에 해드릴 제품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저희 세프티존에 어, 무광 그 이제 그 저희 고무 코팅제 베이스로 해가지고 만든 어, 야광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사용하느냐. 자, 휠이나 뭐 자전거나 뭐 어디든 이런 형광, 형광의 고무 코팅제를 저희 엘카 제품을 사용하시고 시공을 하셨다면 그 위에다가 이 제품을, 야광 제품을, 세프티존 야광 제품을 어, 한 세네 번 정도 도포해 주시면 햇빛을 받게 되면은 밤에 껌껌한 아주 어두운 곳에서는 야광이 발생하게 됩니다. 빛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거는 밤에만 계속 빛나게 되는 거예요. 낮에는 빛을 흡수했다가 밤에 빛을 방출하는 그런 이제 측광, 측광이라고도 하는데 그 야광 제품입니다. 이제 시공하는 법은 어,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흰색 베이스에 야광 제품을 이렇게 딱 도포해 주시고요. 그 위에다가 이, 아니, 이 형광 제품을 도포해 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 야광을 뿌리게 되면 됩니다. 항상 똑같이 이 분 동안, 일, 이 분 동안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충분히 흔들어 주셨으면 도포를 하겠습니다. 뿌리시기, 뿌리시기 전에 항상 밖에다가 뿌려주시고, 왜냐하면 이제 물총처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뿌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편하게 천천히 구석구석 꼼꼼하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뿌리고 좀 쉬었다가 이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뿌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형광 위에 야광이 도포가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빛을 받은 다음에 밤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